생활 소품 세가지 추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multi-layer 간단한 신발 선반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신발을 보관하고 정리할 수 있는 신발 선반이에요. 작은 발자국에도 적합하고 다이 조합으로 다층 저장이 가능하답니다. 높이가 사이면 모든 크기의 신발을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강한 하중 지지로 안정적이고 내구성이 뛰어나죠. 조립도 쉽고 가볍고 신발을 올리기에도 편리해요. 하지만 몇몇 분들은 재질이 조금 약하다는 점을 언급하셨어요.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가볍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현관이나 방에 두면 정말 깔끔해 보일 거예요. 이렇게 multi-layer 간단한 신발 선반은 신발을 정리하고 보관하기에 정말 편리한 제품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양동이 포함 플랫 스퀴즈 걸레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걸레 세트는 걸레와 양동이, 걸레 양동이, 그리고 세척 및 건조가 가능한 걸레 패드로 구성되어 있어요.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걸레 헤드로 벽이나 모든 모서리, 그리고 어디든 도달할 수 있어요. 또한 모든 조각은 양동이 안에 쉽게 들어가서 보관이 간편해요. 그리고 재사용 가능한 마이크로 파이버 패드 리필로 습식이나 건식 청소를 손쉽게 할 수 있답니다. 이 제품은 환경 친화적이고 재고되어 있어요. 이렇게 편리하고 실용적인 양동이 포함 플랫 스퀴즈 걸레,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린이 보관용 장난감 보관 트롤리 책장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귀여운 색상으로 꾸며져 있어서 어린이들이 좋아할 거예요. 바퀴가 달려있어서 이동이 편리하고 조립도 쉬워요. 또한 선반은 아름답고 내구성이 있어서 장난감이나 옷감 등을 수납하기에 딱 좋아요. 하지만 몇몇 고객들은 제품의 품질이 완벽하지 않다고 언급했어요. 그래도 대부분의 구매자들은 만족하며 빠른 배송과 품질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어요. 어린이 방이나 거실, 주방 등 다양한 공간에 활용할 수 있는 이 제품으로 정리정돈을 쉽고 재미있게 해보세요.